제가 집착이 굉장히 심해서요. 집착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계속 제 자신도 모르게 원하는 것에 집착을 하고 생각을 전환하려고 해도 생각이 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디바우프라임님이 이제 그 카카오톡을 원하는 이제 여성분으로부터 받는 거를 이제 소망을 믿으셨고 다음날 연락이 왔잖아요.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죠? 이미 무언가 원하는 결과를 끌어당겼다는 거는 충분히 다른 것들도 할 수 있다는 건데 집착한다는 게 걱정인 거잖아요. 그죠? 저도 근데 그랬어요. 근데 집착하는 마음이 생길 때 있잖아요. 그냥 그 생각, 그 마음도 그냥 받아주세요. 집착하는 마음도. 그거를 잘 봐요. 집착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 집착하는 자신의 모습이 아, 이건 잘못됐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아, 나 집착하고 있구나. 아, 이 소망을 정말로 이루고 싶구나, 춘카야. 넌 정말로 세계적인 유튜버가 되고 싶구나. 너는 정말로 세계적인, 너는 구독자 1억 명의 세계 제1의 유튜버가 되고 싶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갖고 네가 이 소망에 자꾸 집착을 하는구나. 아, 괜찮아. 그 소망 이루어질 거야. 괜찮아. 마음 편하게 가져. 내가 미래에 가서 봤는데 이미 이루어졌어. 마음을 조금 더 내려놔. 의심을 내려놓고 불안함을 내려놔. 이미 이루어진 소망을 가지고 집착할 필요 없잖아, 춘카야. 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다독이세요. 저도 10년 넘었는데 저도 집착하거든요. 모든 시크릿에, 모든 포그라클에 집착하지 않지 않거든요. 저도 집착하는 소망도 있고 집착 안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집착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예전에는 나무랐어요. 예전에는 이제 나 자신을 가지고 나는 왜 소망을 자꾸 집착하는 거지? 라고 이제 나 자신을 약간 꾸짖고 잘못되게 바라봤다면은 지금 그러지 않거든요. 그냥 그럴 수 있어. 그냥 그런 마음조차도 그냥 사랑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러면은 그런 집착하는 마음이 받아들이는 순간 조금씩 줄어들더라고요. 예. 조금씩 내려지고, 조금씩 덜어주고, 이런 방법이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유독 사람에 대한 시크릿이 잘 안 되는데, 제가 그 사람한테 듣고 싶은 말, 그것을 들었을 때 내 감정을 미리 상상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어떤 말이 듣고 싶은데요? 어떤 말이 듣고 싶은데? 재회 시크릿이면은 떨어져 있을 동안에 너를 많이 생각했다라고 하시는 건데, 저는 일단 어떻게 하냐, 어떤 특정 단어를 떠올리진 않아요, 저는. 왜냐면은 특정 단어나 특정 멘트 이런 거는 좀 전 어렵더라고요. 어려워서 잘 안 하는데 누군가랑 이제 사이가 좋은 모습, 만약에 제 여자친구가 저한테 표현을 잘 안 해. 그러면 전 표현을 잘해주는 모습을 그냥, 아, 여자친구가 나한테 표현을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 감사하다, 그런 생각과 그런 감정을 느끼는 편이에요, 저는. 지금 하시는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사람한테 듣고 싶은 말, 그것을 들었을 때 내 감정을 미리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그거잖아. 망치님이 원하시는 게 만약에 재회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회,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었다, 그런 말 듣고 싶은 게 다시 어떤 사람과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나는 만약에 그렇다면은 그 특정인과 잘 만나고 있는 상상을 할 것 같아. 예를 들면 손 잡고 있다거나, 너무나도 이제 사랑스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다거나 서로를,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그때 느낄 감정들을 느끼면서, 그 손의 촉감을 최대한 사실처럼 느끼기 위해서 애를 썼을 것 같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제가 원했던 답이었어요. 사실 제가 몇 달 전부터 나쁜 상황 혹은 원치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면 속으로 제 자신한테 괜찮아 또는 그래도 괜찮아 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일들이 놀랍게도 별일 없이 쓱 지나가더라고요. 자기 자신을 다독이는 게 정말 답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저번 주에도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면은 원하는 소망과 다른 결과를 마주했을 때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야, 나는 왜 소망이 안 이루어질까? 너는 왜 이것도 믿지 못하니? 너는 왜 이것도 못하니? 아니면은 왜 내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지? 그렇게 약간 부정적인 반응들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역시 다 거짓말이었어. 믿음이 현실이 된다는 건 다 거짓말이었어. 그냥 부정해버리거나. 그게 아니라 그런 순간조차도 믿음으로 걸어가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어떤 소망에 집착하거나 어떤 이제 과정 중에 생기는 이제 오류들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그거를 되게 교관처럼 실수하면 혼내 준비하고 쳐다보는 게 아니라 그런 모습조차도 사랑스럽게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품어줄 때 오히려 더 나아가기가 쉽거든요. 그쵸? 와, 유튜브는 빙산의 일각이었네. 본방에 꿀팁들이 엄청 많네. 아, 감사합니다, 티랑님. <laughs> 이게 자기 자신을 왜 더 다독여줘야 되냐면은 결국에는 제가 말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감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감정. 근데 어떤 걸 잘 못할 때, 그러니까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들을 하려고 포라클을 하는 건데 그 포라클을 못한다고 집착한다고 우리 자신을 꾸짖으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낀다면은 잘못하고 있는 거겠죠, 당연히. 그쵸? 이걸 하고 있을 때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야, 너 왜 집착해, 결과에. 너 왜 이것도 못해.
라고 말을 해버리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순수한 마음 10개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더 주세요.
우리가 이걸 잘 못하고 있을 때도 스스로 인정하고 스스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안아줄 수 있어야 돼. 괜찮아, 춘카야. 결과가 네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네? 괜찮아.
간만.
너가 생각한 거는 오늘이었는데 오늘이 아니라 다음 주에 생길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다음 달에. 너는 그냥 지금의 행복에 조금 더 집중하자. 너 지금의 감사함에 조금 더 집중을 하자. 지금의 삶에 조금 더 집중을 하자. 그냥 그렇게 마음을 좀 토닥여주고. 괜찮아, 괜찮아. 못해도 괜찮아. 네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어도 괜찮아. 다음번에 얻을 수 있을 거야. 그게 자신을 꾸짖는다는 거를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그렇게 실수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그렇게 실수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 아, 왜 안 될까? 라는 것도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게 막, 야, 이 바보야! 너는 멍청이야! 막 이렇게 대놓고 부정적인 말뿐만이 아니라 <laughs> 이런 것들이잖아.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왜 안 될까? 그것도 부정적인 생각이거든요. 나는 왜 인간관계는 잘 안 될까? 나는 왜 돈은 잘 안 될까? 그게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차라리 나는 왜 이렇게 돈은 잘 끌어당기지? 나는 왜 일도 안 하는데 돈이 이렇게 많이 생기지? 와, 나 진짜 돈 이렇게 쉽게 벌어도 되나? 남들은 돈 벌기 힘들다는데 난 돈이 왜 이렇게 벌기 쉽지? 나는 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좋아해주지? 나 왜 노래 연습도 안 하는데 노래를 잘하게 되지? 나는 발성 연습 안 하는데도 왜 발성이 좋아지지? <laughs> 나는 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해주지? 왜 시청자가 자꾸만 늘어나지? 왜 구독자가 자꾸만 쏟아지지? 왜 자꾸만? 왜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이렇게 좋은 일들이 생기지? 나는 도대체 뭘까? 나는 세상이 보내준 행운아인가? <laughs> 나는 포춘카기 때문에 행운이 따르는 건가? <laughs> 약간 이런, 여러분들 이렇게 <laughs> 이런 긍정적인 농담들을 하시는 게 좋지, 아니면 긍정적인 말들을 하는 게 좋지, 그 부정적인 이제 그런 멘트들은, 네, 방해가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여러분도. <laughs>